왜 그릇이 나와 있지? 그릇이 종종 나와 있습니다. 이해가 안 되네. 이게 뭐야? 누구야? 마리아. <laughs> 마리아. 마리 기다리고 있었네. 다행히 그릇은 다 있습니다. 마리아 기다려. 누가 후다닥 움직였는데? 마리아 밥 먹자. 애들 다 어딨냐? 응. 놀래지 마. <laughs> 아저씨잖아. 밥 아저씨잖아. 놀래지 마. 먹어. <laughs> 아저씨 뒤로 가줄까? 마리 먹어. 마리야, 애들 나오라 그래, 애들. 애들이 안 보이네요. 많이 먹어, 아저씨 갈게. 냠냠.